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은 고급 중형 SUV 시장에서 한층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무장한 모델입니다. 기존 지브이칠십의 우아한 라인과 스포티한 감각을 유지하면서도 최신 트렌드와 브랜드의 디자인 철학을 반영해 더욱 미래지향적인 모습으로 진화했습니다. 외관은 제네시스의 시그니처인 crest 그릴이 전보다 넓고 입체감 있게 변경되어 강한 존재감을 줍니다. 그릴 패턴은 다이아몬드 형태로 고급감을 높였으며 양쪽의 두 줄 쿼드 엘이디 헤드램프는 더욱 얇고 날렵하게 다듬어져 스포티함과 세련미를 동시에 갖췄습니다. 측면은 쿠페형 roofline과 근육질의 펜더 라인이 어우러져 역동적인 이미지를 주고 이십 인치 이상의 대형 휠이 에스유브이다운 안정감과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얇은 엘이디 tail lamp와 깔끔하게 다듬어진 범퍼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dual 머플러 팁이 고성능 에스유브이임을 암시합니다. 실내는 고급 소재와 디지털 기술이 조화를 이룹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패널에는 천연 가죽과 real wood, 알루미늄 장식이 적용되어 프리미엄 감각을 전달하며 이십칠 인치 통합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중앙에 배치되어 인포테인먼트와 계기판 기능을 모두 제공합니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제스처 컨트롤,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이 지원되어 사용 편의성을 높였고 십사 스피커 이상이 장착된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실내를 콘서트홀처럼 만들어줍니다. 시트는 일 열과 이 열 모두 통풍과 열선, 마사지 기능을 지원하며 뒷좌석은 reclining 기능과 넓은 legroom을 제공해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육 지브이칠십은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모델은 최고 출력 삼백삼 마력, 최대 토크 사십삼 킬로그램 엠로 균형 잡힌 주행 성능을 발휘하며 삼 점 오 브이 식스 트윈터보 모델은 삼백팔십 마력 이상의 강력한 힘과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 가속 오 초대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전기차 버전인 지브이칠십 일렉트리파이드 모델은 일 회 충전 시 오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삼백오십 케이더블유 급속 충전기를 사용하면 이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기본 적용되어 노면 상태에 따라 최적의 승차감과 주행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도 최상급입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대향차 감지 기능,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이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레벨 삼 수준의 자율주행 기능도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체 강성을 높이고 첨단 에어백 시스템을 적용해 충돌 안전성을 크게 강화했습니다.
가격은 powertrain과 사양에 따라 다르지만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기본 모델은 약 육천만 원대, 삼 점 오 브이 식스 트윈 터보 모델은 칠천만 원대 후반에서 팔천만 원대 초반, 전기차 버전은 팔천만 원 후반에서 구천만 원대가 예상됩니다. 풀옵션 사양을 선택할 경우 일억 원을 넘어설 수 있으며 이는 경쟁 수입 에스유브이들과 비교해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은 디자인, 첨단 기술, 주행 성능, 안전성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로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투어링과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모델입니다. 한층 세련되고 강력해진 지브이칠십은 국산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의 저력을 다시 한번 전 세계에 증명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지금 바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이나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팔십 전동화 모델도 같은 스타일로 작성해 드릴 수 있습니다. 혹시 이번 지브이칠십 스크립트는 조금 더 드라마틱한 영상 톤으로 다시 만들어 드릴까요?